님들, 월가에서 5년 안에 주가 10배 간다는 핵심 분야 뭔지 알고 있었음? 얼마나 중요했으면 지금 월가의 황제 JP모건이 리포트 두 개에 걸쳐 심층 분석 자료까지 공개했는데 이거 모르고 있는 사람들 너무 많더라. 내가 뭔지 싹 다 뜯어왔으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현재 월가 JP모건이 두 개의 리포트를 통해 분석할 만큼 한 섹터를 콕 집어줬어. 그 섹터는 바로 헬스케어 바이오야. 단순히 헬스케어가 유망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정확히 어느 기술에 돈이 쏠리고 어느 단계에서 어떤 기업이 인수되고 있는지가 수치로 나와 있어. 그리고 거기서 딱 세 가지 분야가 모든 자금의 교차점에 놓여 있었어. 벤처 투자, 라이선스, M&A, IPO까지 모든 거래 흐름이 여기 몰려있던 거였지. 먼저 첫 번째로 봐야 할 건 항체와 약물 접합체, 줄여서 ADC야. 큰 개념은 항암제지만 이건 좀 더 특별해. 항체가 암세포를 찾아가 약물을 정확히 전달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 쉽게 말하면 항체가 택배기사고 약물은 암세포만 겨냥한 폭탄이야. 기존 항암제는 몸 전체를 공격하지만 ADC는 딱 암세포만 골라 맞히는 정밀 타격이 가능한 유도탄인 거지. 그래서 지금 월가에선 이걸 항암제의 최종 진화 단계라고 부르고 있어. 그만큼 기술 장벽이 높고 성공하면 매출이 폭발적으로 커지거든. JP모건 리포트에 따르면 2025년 3분기 기준 바이오 제약 인수합병이 35건, 총액 308억 달러였는데 그 중에서도 ADC 기업 인수 비중이 가장 컸어. 그만큼 지금 가장 핫한 핵심 기술이란 뜻이지. 두 번째는 비만 당뇨 치료제, 즉 GLP-1 계열 약물이야. 요즘 오젬픽이나 위고비 같은 약 이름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근데 지금 JP모건 리포트를 보면 이건 단순한 다이어트 약이 아니라 전 세계 자금이 몰리는 신진대사 치료 플랫폼으로 재평가되고 있어. 2025년 들어 이 분야에만 182억 달러 규모의 계약이 체결됐고 그중 27억 달러가 선급금이야. 아직 임상 3상도 안 끝난 약물에 미리 3조 원 넘게 계약금을 주고 들어간 거지. 그만큼 다음 10년 의료 시장을 장악할 거라고 본다는 뜻이야. 거기다 이 시장은 단순 체중 감량이 아니라 비만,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까지 전부 연결되는 만성질환 생태계를 통째로 노리는 구조야. 그래서 단기 유행이 아니라 새로운 헬스케어 패러다임의 중심축이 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는 의외로 중국 바이오 산업이야. 리포트를 보면 JP모건이 중국은 이제 글로벌 기술 공급처라고 못 박았어. 실제로 올해 들어서만 중국 바이오 기업들이 체결한 글로벌 기술 이전 계약이 13건, 그중 절반 이상이 5천만 달러 이상의 선급금을 받았지. 총액으로 따지면 35억 달러 규모야. 한화 4조 9,626억이 넘는 어마무시한 금액이지. 즉 글로벌 빅파마들이 미국이나 유럽이 아니라 중국 쪽 기술을 사들이고 있는 거야. 이유는 간단해. 미국, 유럽 제약사들이 자체 연구로는 신약 파이프라인을 못 채우니까 중국 기술이 빠르고 싸고 검증도 빠르기 때문이야. 그 결과 중국 바이오 기업 상장도 살아나고 있어. 올해만 7건의 상장이 이루어졌고 홍콩과 나스닥 양쪽에서 해외 상장 수요가 폭발 중이야. 이건 단순한 한 국가 이슈가 아니라 글로벌 제약 공급망의 재편이 시작된 신호야. 결국 JP모건이 말하는 핵심은 이거야. 지금 헬스케어 바이오 시장은 단순한 사이클이 아니라 완전히 새 산업주기로 넘어가는 초입이라는 거. JP모건은 이번 리포트에서 이렇게 적시했어. 후기 단계 기술로 자금이 재편되고 있다. 즉 시장이 이제 연구나 실험이 아니라 바로 상업화로 연결 가능한 기술에 돈을 몰고 있다는 뜻이야. 즉 연구에서 상업화로 돈이 연결되는 구조가 완성됐다는 뜻이고 월가가 5년 안에 10배 성장 가능성을 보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이건 유행이 아니라 산업 구조가 바뀌는 신호이자 지금 이 변곡점에서 먼저 들어간 자금이 결국 승자가 된다는 거지. 그럼 이 흐름 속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수해야 될까? 그건 유튜브 경제사냥꾼 멤버십에서 심도 있게 다뤄줄 테니까 꼭 확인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